네, 또 한 주간 잘 지내고 있나요? 우리가 이제 다음 주는 3월 첫째 주죠. 다음 주부터는 좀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시간은 이제 오후 1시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정확한 시간은 또 청년부 단톡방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알려줄게요. 그래서 또 이렇게 시간이 되고 또 허락이 되는 친구 청년들은 함께 나와서 오랜만에 또 얼굴도 보고 같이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찬양 드릴 텐데요. 주의 말씀 앞에선 이라는 찬양이에요. 이 찬양을 좀 통해서 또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또 이 세상에서 또 예배자로 살아가기로 좀 같이 고백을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찬양 드릴게요. 주의 말씀 앞에서 당신은 참된 예배자, 그토록 찾으시던 하나님의 기쁨, 이 세상을 향한 거룩한 생명빛 되어 이 세상을 위한 구원의 소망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 다시 한번 주의 말씀 앞에서, 주의 말씀 앞에서 당신은 참된 예배자, 그토록 찾으시던 하나님의 기쁨, 이 세상을 향한 거룩한 생명빛 되어 이 세상을 위한 구원의 소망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주의 부르심 따라 당신의 삶을 드릴 때 세상은 당신 안에서 주의 영광 보리라. 이 세상을 이긴 주님의 군사 되어 이 세상을 섬긴 주님의 손과 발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주의 부르심 따라, 주의 부르심 따라 당신의 삶을 드릴 때 세상은 당신 안에서 주의 영광 보리라. 이 세상을 이기 주님의 군사 되어 이 세상을 섬기 주님의 손과 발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이 세상을 향한 거룩한 생명빛 되어 이 세상을 위한 구원의 소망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아멘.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와 요청에 대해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신다라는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7장 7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볼게요. 구하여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려라 열어 주실 것이다. 구하는 사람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사람마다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는 사람에게 열어 주실 것이다. 너희 가운데서 아들이 빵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어디에 있으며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에 있겠느냐. 너희가 악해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너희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본 뜻이이다. 네. 자, 오늘 말씀은 나름대로 이제 유명한 말씀이기도 하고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구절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구하는 것을 주고 내가 찾는 것을 찾게 해주고 문을 두드리면 열어주신다라는 말씀을 보면 마치 요술 램프와 같은 그런 말씀인 거죠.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제 가질 수 있다, 그런 느낌을 줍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이런 내용이 아니죠.
이 말씀을 우리가 잘못 오해하면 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백지수표를 주셨구나 라고 오해할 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것을 거기다 쓰면 이제 무엇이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오해를 할 수가 있는 건데, 이 말씀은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가 이제 하나하나 이 구절을 살펴보면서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먼저 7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7절 말씀에서 세 가지를 말해주고 있어요. 구해라, 찾으라, 문을 두드려라. 이것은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지금 명령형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것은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행위는 일시적인 행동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되어져야 되고 또한 반복적으로 해야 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 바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모습이에요. 자, 그러면 구하고 찾고 두드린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다름 아닌 기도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행위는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것으로 예수님이 이제 설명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신 이 세 가지의 명령은 무엇을 말해요? 기도죠. 기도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의 삶 속에서 반드시 해야만 하는 신앙의 필수적인 요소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11절에 보면 어떤 것을 또 이야기하고 있냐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라는 표현이 등장을 하죠. 왜요? 기도는 우리가 누구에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예수님 말씀을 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원하세요. 기다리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의 삶 속의 기도는 반드시 있어야만 해요. 흔히들 기도는 우리의 영혼의 호흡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만큼 이 기도는 우리의 신앙생활에 필수적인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라라고 지금 권면이 아니에요. 격려가 아니에요. 기도하라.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그리고 단순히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지 않고 구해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이러한 비슷한 표현들을 지금 사용하시면서 기도할 것을 반복적으로 예수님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8절에서도 다시 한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기도를 하고 있나요? 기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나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라는 존재는 기도가 필요하고 또한 기도를 해야만 한다라는 것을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7절에 보시면 구하면 주신대요. 찾으면 찾게 된대요. 문을 두드리면 열린대요. 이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이 있는데요. 자, 기도를 응답해 주신다라는 그런 표현을 보면 다 미래 수동형으로 되어 있어요. 주어질 것이다. 찾아질 것이다. 열려질 것이다. 우리는 이것을 이제 신적 수동태라고 말하죠. 즉, 우리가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릴 때에 그것에 대해서 응답해 주시는 분이 누구냐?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에 의해서 이 기도는 응답되어질 것이다. 신적 수동태. 또한 하나님의 의해서 주어질 것이고, 하나님에 의해서 찾아질 것이고, 하나님에 의해서 문이 열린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해주냐면 이 기도 응답의 주체가 다름 아닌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미래형으로 지금 예수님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 이유가 무엇이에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이라는 확신의 표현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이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아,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다 응답해 주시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기계적인 관계를 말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응답은 기계적인 것도 아니고요. 기도하면 응답이 나오고 버튼을 누르면 나오고 이러한 기계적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한 인간의 강요에 의해서 하나님이 굴복해서 마지못해서 응답해 주신다. 이것도 아니에요. 이 구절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서 하는 정말 진실하고 이 간절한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응답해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믿으라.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나의 간절한 이 부르짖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이다. 여기에 대한 신뢰를 갖고 있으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는 이러한 신뢰의 관계가 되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자녀를 책임지신다. 이런 확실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거죠. 한편으로는 오늘 이 기도에 대한 말씀은 단순히 우리의 필요를 위한 기도를 말하고 있지 않아요. 오늘 본문 역시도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면 앞에서 기록하고 있는 산상수훈, 그러니까 마태복음 이제 5장에서 기록되어진 말씀인 거죠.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제 마태복음 7장까지의, 그러니까 5장부터 7장까지의 전체적인 그 말씀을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무리들과 제자들에게 이 하셨던 말씀들을 염두에 두고 그 연장선상에서 우리가 오늘 본문을 해석을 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마태복음 5장부터 쭉 말씀을 해주셨어요. 즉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신 거죠. 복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야 하고, 이웃에게 분노하지 말아야 하고, 간음하지 말아야 하고, 맹세하지 말아야 하고, 보복하지 말아야 하고, 원수를 사랑해야 하고, 탐욕을 갖지 말아야 하고, 이웃을 섬기는 삶에 대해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5장부터 지금까지 쭉 말씀을 해오셨어요. 이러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보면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불가능해 보이죠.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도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이런 의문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과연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이건 인간의 힘으로 가능한 것일까? 이러한 의문을 갖고 이러한 질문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지금 답을 해주시는 거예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기도하라는 거죠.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절대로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하신 그 말씀대로 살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다른 것이 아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이다. 끊임없이 기도하는 것.
그래야지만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맥락에서 예수님이 오늘 기도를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지속적인 기도 생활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왜요? 기도는 예수님과 교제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기도는 우리가 힘을 얻고 위로를 받게 돼요. 그리고 기도는 나의 죄와 나의 연약함을 깨닫게 해주고 발견하게 해줘서 내가 다시 새로워지도록 해줘요. 또한 기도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해주죠. 그래서 기도는 단순히 우리가 하나님 나 이게 필요해요, 이거 주세요, 이게 아니에요. 오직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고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들을 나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살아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기도예요. 이처럼 기도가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8절에서 다시 한번 예수님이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구하는 사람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사람마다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는 사람에게 열어주실 것이다. 7절에 하신 말씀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중요하니까. 이제 한 가지 7절과 조금의 그런 차이점이 있다면, 7절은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을 좀 강조하고 있다면 8절 말씀은 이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이다 라는 부분을 조금 더 이제 강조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이 이 8절 말씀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기도를 명령하시면서 이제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를 통해서 이제 보충 설명을 해주시는 거죠. 너희 가운데에서 아들이 빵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어디에 있으며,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본성적으로 악한 그런 인간의 아버지도 자기 아들이 음식을 요구할 때에 아무 쓸모없는 돌이나 심지어는 해롭기까지 한 그 뱀을 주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아무런 죄와 악이 없으시고 선하신 하나님이시라면 그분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해주실까요? 11절 말씀에 잘 나타나 있어요.
너희가 악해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세요. 반면에 인간은 악한 본성을 갖고 태어났죠. 그런 인간조차도 자신의 자녀에게는 좋은 것을 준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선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자녀에게 완벽하게 좋은 것을 반드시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구하는 사람이죠. 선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분명하게 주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좋은 것을 아무나 받는 게 아니에요. 누가 받아요? 하나님께 구하는 사람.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왜요? 좋은 것을 받기 위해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좋은 것이 무엇일까요? 누가복음 이제 11장에도 보면 이제 기도에 대한 이 말씀이 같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여기서는 좋은 것을 성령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마태복음의 문맥에서 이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면 이 성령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더 다양하고 더 넓은 의미의 좋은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마태복음 6장에 의하면 좋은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나라예요. 즉 천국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도록 해주신다는 거예요. 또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는 거예요. 또 이 외에도 또 물질적인 필요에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시는 것 역시도 우리에게 좋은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하루하루 살 수 있는 것 역시도 좋은 것이에요. 또한 나의 원수가 친구로 변화가 되는 그런 기적 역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좋은 것이에요. 그리고 더 넓게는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봤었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복이 있는 사람, 소금과 빛, 또 이웃에게 분노하지 않고 간음하지 않고 맹세하지 않고 보복하지 않고 원수를 사랑하고 탐욕을 갖지 않고 이웃을 섬기는 삶 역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좋은 것이, 내가 기도할 때 내가 받을 수 있는 좋은 것이란 말이죠. 이처럼 예수님께서 약속하시는 이 좋은 것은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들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중에서 특별히 이 세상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에 필요한 것들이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좋은 것이에요.
결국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그 이유가 무엇이에요? 기도하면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얻을 수 있을 거야. 기도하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다 이루어질 거야. 이게 아니에요. 이건 잘못된 기도에 대한 생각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이 땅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하게 살아내기 위해서는 나 혼자의 힘으로는 절대로 불가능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좋은 것들을 주시는 거죠. 그리스도인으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데 필요한 이 모든 것들, 이러한 좋은 것들을 주시는 거예요. 왜요? 내가 말씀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도록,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내가 온전하게 살아갈 힘을 줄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되도록 좋은 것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나의 요구, 나의 탐욕, 나의 이기심, 이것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예수님께서는 12절을 끝으로 지금까지 이제 하셨던 그 말씀들의 결론을 맺고 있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여라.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본뜻이다. 자, 마태복음 이제 5장부터 지금까지 말씀들의 핵심이 무엇이었어요? 남을 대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이 말을 좀 다른 말로 바꿔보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역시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해서 이제 그 필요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렇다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라는 그 말이 뭐예요? 거기에 담겨진 의미가 무엇이에요? 어떠한 삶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올바른 삶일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고 있어요? 다름 아닌 이웃을 사랑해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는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기도하는 것, 다 무엇을 위해서예요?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위해서라는 거죠. 예수님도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서 포기하셨어요. 누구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였죠. 예수님께서 이웃을 사랑하는 그 방식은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었어요. 그것을 통해서 보여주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역시도 기도해야 하는 그 이유는 무엇이에요? 내가 예수님처럼 이웃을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 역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단순하죠. 기도하자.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자. 그럴 때 우리는 그 안에서, 기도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위로를 받게 되고 힘을 얻게 되고 나의 연약함과 나의 죄를 깨닫고 그 안에서 용서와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나의 삶이 새로워지고 또 나의 삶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청년들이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자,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하자. 자, 기도하는 이유는 좁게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 그리고 넓게는 이 성경 66권을 통해서 나에게 주신 그 말씀들을 내가 지키고 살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곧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삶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우리 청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으로 실천함으로써 이웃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예수님의 기도하라라는 이 명령을 통하여서 우리가 왜 기도를 해야 되는지, 왜 우리 삶에 기도가 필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기도하면 하나님 주세요. 하나님 필요해요. 하나님 나 이것을 원해요. 하나님 나 성공하고 싶어요. 하나님 나 돈 벌고 싶어요. 물질의 축복을 주세요. 하나님 더 많은 것들을 갖게 해주세요라고 우리는 기도를 하고 있어요. 나의 탐욕, 나의 이기심, 나의 개인적인 것들을 늘 하나님께 요구하고 요청을 하고 있어요. 이것이 우리들의 기도의 모습이에요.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기도의 내용을 보면, 아, 우리의 기도가 잘못되었구나. 아, 우리의 기도는 세상적인 기도였구나. 우리의 기도는 예수님과의 가르침과는 반대되는 기도였구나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하신 기도는 그러한 기도가 아니라 기도 없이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성경에 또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이기에, 그렇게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라. 이 땅에서 진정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고 그렇게 또 말씀을 해주셨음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깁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청년들이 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께서 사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나를 위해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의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삶을 위해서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할 때 위로받고, 기도할 때 새 힘을 얻고, 기도할 때 내가 변화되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으로 살아내는 그런 멋진 청년부가 다 되게 도와주세요. 기도할 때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연약함이 회복되어지고 채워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고 이 땅에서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는 청년부 한 사람 한 사람, 또 우리 믿음의 청년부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